자, 2024 이티밴, 이티밴 프로 4밴입니다. 지금 급속 충전, 시청에서 급속 충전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충전 시간이 19분 54초, 55초 지나가고 있고요. 81% 충전이 됐습니다. 기존 이티밴 2023년식 작년 기준했을 때 한 20분 정도 충전하시게 되면은 뭐 한 20%에서 25%밖에 충전이 안 되는데, 지금 24년도 이티밴 신형은 20분 충전해서 지금 거의 뭐 충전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. 제가 50% 였었는데 31%가 충전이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 것 대비 뭐 한 10%가 빠르다고 보시면 되겠죠. 충전 속도도 급속 충전이 되게 빠르고 CATL 3세대 배터리가 충전 속도가 빠르다는 거 제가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